작년부터 시작된 자금난으로 직원 임금 체불과 수리 차질로 이중 삼중고에 빠진 횡성의 전기차 생산기업. 결함이 있다거나 수리가 안 된다는 민원을 제때 처리하지 못하고 있다는 지적이 잇따릅니다.
안 돼 있다기보다는 네. 없다고 봐야죠. 유명무실하다는 재무팀에서 내려와서 전화받고 뭐 그런 상황도 있고. 그러니까 전문성이 결여돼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경영난 속에 부품 확보에도 문제가 생기면서 공장 가동도 일시 중단됐습니다. 횡성에서 초소형 전기 완성차 생산망을 함께 구축하려던 부품업체들도 횡성 이전을 주저하고 있습니다. 전기차 생산업체 주변에 공장 부지를 매입했던 부품업체 두 곳은 최근 횡성군에 부지를 반납하겠다는 의사를 밝힌 걸로 확인됐습니다. 핵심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됐던 이른바 선도기업의 경영난 속에 횡성을 중심으로 강원형 미래전기차 생산망을 구축하려던 강원도 계획에도 먹구름이 낀 상황. 업체에 삼백삼십사억 원을 투자했던 강원도와 횡성군은 지원은 할 만큼 했고 더 도와줄 방법이 없다며 일단 투자 유치 상황 등을 지켜보겠다는 입장입니다.
횡성군 차원이나 강원도 차원이나 그다음에 업체 차원에서 자구 노력도 상당히 필요하다고 보고요. 성공할 수 있는 이런 토대를 만들어줄 수 있는 역할들을 각자 위치에서 해주시.
해당 기업은 해외 투자자가 최근 현지 실사를 마쳤고 세부 협상을 거쳐 다음 달이면 투자 유치를 통해 자금난이 해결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대표와 새로운 투자자 사이에 경영권을 놓고 갈등이 있다는 소문은 거짓이라며 대표는 직을 내려놓고 원래 소임인 기술직으로 돌아갈 준비가 되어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작년 팔월부터 집계된 백구십사 건의 체불임금 삼십사억 원 가운데 칠십사 퍼센트인 백사십사 건은 처벌 불원서가 접수됐습니다.
앞으로 그 차를 필요한 그런 또 수요자도 많이 있기 때문에 기업이 잘 이끌어 간다면은 어, 희망도 있고 기대도 해볼 만한 거 아닌가.
강원도와 횡성군은 그간 최고속도 시속 칠십 킬로미터에 그쳐 고속도로 주행을 할 수 없는 단점이 새로운 모델 출시로 보완됐고 전기차 시장이 급성장세인 만큼 지금의 위기만 극복하면 성장 가능성은 여전한 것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황구선입니다.